안녕하세요, 입시닥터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바쁜 하루하루 보내고 있을 텐데 마무리는 잘 되어가고 있는지요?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얼마 남지 않은 수능까지 조금만 더 힘내시고, 수시 대학별고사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지원한 대학교 기출문제를 기초로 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수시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수험생들을 위한 시리즈로 대학별 수시 추가 합격 순위 분석입니다. 지난번 수시 추가 합격 순위 분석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수시 합격자 발표가 나면 최초 합격자가 발표되고 그 최초 합격자에 약간 미치지 못한 학생들에게 순서대로 예비번호가 부여됩니다. 최초 합격자 중 등록 포기자가 발생되면 예비번호 순서대로 추가 합격의 기회가 부여되고 있죠. 이렇게 받은 예비번호가 합격 가능성이 있는 번호인지 아니면 순서대로 부여된 숫자일 뿐 합격과는 거리가 좀 있는 번호인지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전년도 추가 합격 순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성적대에 따라 비슷한 대학에 지원하고 또 선호하거나 인기 있는 학과에 대한 지원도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추가 합격 순위는 과거의 예와 비슷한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이죠. 단, 이는 학교나 학과에 따라 편차가 있을 수 있으며 과거 추가 합격은 단순 참고사항뿐이라는 것은 명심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과거 추가 합격 순위를 살펴본다고 해서 크게 바뀌는 건 없습니다. 이미 주사위는 던졌고 내가 예비번호를 받았고 추가 합격 연락 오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희망을 갖거나 포기를 하거나 조금의 초조함이나 불안감을 줄여보고자 이런 자료를 찾아보는 것이죠. 이렇든 저렇든 궁금한 것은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준비한 추가 합격 순위 분석 시리즈이니 참고하셔서 내 가능성 여부를 조금이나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서울시립대의 학생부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100% 전형은 상위 대학에 잘 없는데 시립대는 이 전형으로 적지 않은 인원을 선발하는 대학입니다. 상위 포지션에 위치한 대학인 만큼 1등급대 내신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죠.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학과는 단연 경영학부입니다. 2년 연속 92명이나 추가 합격했죠. 46명 모집에 92명 추가 합격으로 200%의 추가 합격을 기록했습니다. 경영학부뿐만 아니라 국사학과, 중국어문화학과, 도시행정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가 200%의 추가 합격이 일어났습니다. 정시보다는 수시에서 승부를 내려는 최상위권 수험생들이 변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시립대 교과 전형에 안정지원하고 다른 최상위권 대학에 합격했을 때 이탈하는 경우가 많아 화면의 표처럼 추가 합격이 많이 일어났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연계열 학생부 교과 전형도 추가 합격이 상당수 일어나고 있습니다. 18명으로 가장 많은 충원이 일어난 컴퓨터과학부 생명과학과를 비롯하여 화학공학과, 교통공학과가 모집인원 대비 2배수로 200%의 추가 합격이 일어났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충원율을 보여준 학과는 수학과였습니다. 2명 모집에 1명 추가 합격하여 50%의 충원율을 기록했죠. 신소재공학과, 토목공학과, 조경학과, 환경원예학과도 100% 미만의 충원율로 모집 인원보다 적게 추가 합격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 인문계열학과 추가 합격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인원이 추가 합격된 학과는 역시나 경영학부였습니다. 57명 추가 합격했고 70명 모집으로 충원율은 81.4%였습니다. 81.4%의 경영학과 충원율은 인문계열 중에서 가장 높은 충원율이었고요. 81.4%의 충원율이 가장 높은 충원율일 만큼 학생부 종합전형의 충원은 많지 않습니다. 그나마 경영학부 영어영문학과 중국어문화학과가 70% 이상의 충원율을 보여주었고 나머지 학과는 50%대 미만의 충원율로 모집 인원의 절반 이하에서 충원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연계열학과 역시 인문계열과 유사한 추가 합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반 정도의 학과가 모집 인원의 50% 이하로 충원이 일어났거든요. 교통공학과는 1명만 추가 합격되었고 조경학과는 2명 추가 합격으로 20% 미만의 충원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종합전형의 충원은 많지 않은 가운데 건축학 전공은 14명 모집에 14명 추가 합격으로 100% 충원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기계정보공학과도 14명 모집에 13명, 신소재공학과도 8명 모집에 7명 추가 합격으로 거의 모집 인원 정도의 추가 합격이 일어났으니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논술 전형의 추가 합격 순위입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시의 로또라 불려지는 논술 전형은 추가 합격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종합 전형은 탄탄한 생기부를 바탕으로 이 대학에서 인정받으면 다른 대학에서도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 중복 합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논술의 경우 실력을 바탕으로 중복 합격하는 경우도 있긴 하나 그보다는 출제된 논제나 당시의 상황, 평가관의 채점 결과에 따라 합불이 갈릴 수 있어 어떻게 보면 실력만으로 붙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답니다. 그래서 로또 전형이라고 이야기되기도 하는 것이고요. 특히 서울시립대와 같은 상위대학은 시립대보다 더 상위대학의 수가 많지 않아 중복 합격으로 인한 이탈자가 더 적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2020학년도 인문계열학과처럼 아예 전 학과에서 추가 합격이 일어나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나마 자연계열은 일부 학과에서 추가 합격이 있었는데 수학과는 10명 모집에 7명 추가 합격으로 70%라는 높은 충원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논술 전형에 지원하고 예비번호를 받은 학생이라면 쉽지 않을 수는 있긴 하나 그래도 추가 합격이 일어날 수 있는 만큼 작은 희망을 갖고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서울시립대 수시 3개년 추가 합격 순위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서두에서도 말했지만 과거에 추가 합격이 어느 정도 발생했다고 올해도 그러리란 법이 없습니다. 단순히 참고사항으로만 살펴보시고 조금이나마 마음의 불안감을 줄이는 정도로 영상 내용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마음의 불안감을 줄여주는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원하시는 대학에 모두 합격하길 기원한다는 말씀 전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